어, 여러분 오늘 말씀 십삼 절, 십삼 장을 보시면요. 어, 우리가 어제 함께 나누었지만 이 말씀은 이 아버지의 말씀의 훈계로 어, 밝히고 시작하면서 십삼 장 마지막 절인 이십오 절을 보시면은 어, 그 말씀을 들음이 결국 그 아버지의 징계를 들음이 어떻게 받느냐가 인생의 풍성함과 또 핍절함을 가르는 기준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결국 이것이 뭐 단지 아, 아버지의 말씀을 잘 듣냐 못 듣냐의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생명이 달린 아주 중대한 말씀임을 어, 깨닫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어, 오늘 말씀을 시작하는 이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이 지혜와 미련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잠언에서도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어, 그런데 오늘 말씀하실 때 보시면 여기서 미련한 것, 미련한 자는 나오는데 이 미련함은, 잠언에서 말씀하는 미련함은, 어, 바로 무엇을 뜻하느냐? 악을 뜻합니다. 어, 이것이 바로 악인의 특징입니다. 악인은 미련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미련함이라는 것이 단지 뭐 명석하지 못하다 혹은 머리가 좀 나쁘다 이런 의미가 아니죠. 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미련할 수 없다라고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을 하십니다. 십사 절 보시면 어, 지혜로운 자에게서 생명의 샘이 흐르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어, 지혜로운 사람은 사람을 살린다는 것입니다. 그에게서 생명의 샘이 항상 흘러나와서 그 주위를 윤택하게 만들고 그의 은혜가 베푸는 삶을 살게 만드는 것이죠. 그러므로 인생을 살면서 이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는 것과 또 우리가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지혜로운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의 언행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주변에 연약하고 힘들어하는 지체들이 이 생명샘으로 나와서 새로운 힘과 용기를 얻고 일으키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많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십팔 절 말씀을 함께 보시고 우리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엄을 받느니라. 자, 여기 보시면 두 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먼저 이 훈계를 저버리는 자와 이 경계를 받는 자가 등장하죠. 자, 경계를 받는 자, 즉 지혜로운 자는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의 권고를 받습니다. 아버지의 경계를 그가 달게 받는다는 것이죠.
어, 여러분, 이 아버지의 훈계를 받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 들음의 행위는 단지 어떤 소리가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것을 인지한다, 이 정도를 넘어서는 의미죠. 어, 사실 이 지혜로운 자가 아버지의 권고를 받는다는 것은 누구를 믿는다는 소리입니까? 바로 그 말씀을 하고 있는 아버지를 믿는다는 것이죠. 믿기 때문에 그 권고를 달게 받는 것이죠. 이해하기 어려워도 내 생각과 다르더라도 그것을 일단 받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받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들음은, 어, 들음으로 말미암아 어, 믿음이 나는 것이죠. 믿음은 결국 들음에서 나는 것입니다. 어, 따라서 훈계를 저버리는 자, 즉 지혜롭지 못한 자, 미련한 자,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는 자의 그 의도가 무엇인지 더욱더 명확해지는 것이죠. 어, 그는 자기가 아버지보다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생각이 아버지보다 더 옳다라고 그는 생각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견, 그는 결코 아버지의 권고를 즐겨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말을 자기 생각으로 판단하고 재단합니다. 어, 여러분, 잠언에서 계속적으로 대비되는 이 지혜와 미련함에 있어서 이 미련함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가장 큰 특징은 듣지 않는 태도입니다. 듣지 않음. 여러분, 성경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을 촉구하고 추구하라고 하십니다. 어, 그리하여서 이 사무엘이 사울에게 무엇이라고 어, 촉, 책망을 합니까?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제사가 아니다라고 하죠. 무엇이라고 하죠? 순종이라고 하죠. 또 숫양의 기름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합니다. 무엇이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 또한 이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물어보시죠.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이때 솔로몬이 무엇을 구합니까? 지혜를 구하죠. 근데 여러분, 이 지혜의 문자적 의미는 본래 듣는 마음입니다. 잘 들을 줄 아는 마음, 즉 그 지혜로운 사람은 이 아버지의 권면과 그 원함을 잘 경청하고 이것을 순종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를 아끼지 않는 자는 그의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라고 분명히 오늘 말씀 이십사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어, 사랑이 없으면 징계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은 잘 들으시는 분이십니까? 하나님께 여러분은, 어, 하나님께서 여러분께 말씀하실 때 내 생각과 내 판단이 달라도 내 마음이 불편해도 그 말씀을 그대로 수용하고 받아 삼키시는 그런 자세가 우리 가운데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고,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결코 망하게 하지 아니하며 그 아버지의 말씀을 우리가 들으며 나아갈 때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고 우리를 아끼신 아버지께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어, 그래서 참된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 땅 가운데 계실 때 뭐라고 외치셨습니까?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야 해서 이 모순과 억울함에도 불구하고 또 공의와 정의가 이 땅 가운데서 완전히 짓밟아, 짓밟힌 가운데서도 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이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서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대로 전적으로 복종하며 나아간 것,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가장 완벽한 모델이 될 수 있는 그 이유라는 것입니다. 어, 또한 오늘 말씀은 이 가난과 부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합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이십이 절 말씀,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불의로 말미암아 가산을 탕진하는 자가 있느니라. 아멘. 어, 여러분 여기 말씀에 보시면요, 지혜로운 사람은 꿈과 소망을 위하여서 부지런히 일하고 그 소망을 이루는 그 기쁨을 아는 자들입니다. 이 현재의 배부름과 현재의 안락과 만족보다는 미래를 생각하며 준비하는 사람이 바로 이 지혜로운 사람이죠. 어, 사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의 믿음과도 본질적으로 맞닿아 있다는 것입니다. 어, 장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 그것, 그것을 위하여서 현재의 고난을 감당해 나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현재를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 성경에서 말하는 길을 살짝만 비껴가도, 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요청하시는 길을 우리가 살짝만 비껴가도 훨씬 더 이 세상에서 우리가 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세상의 수단과 방식으로 우리가 좀 더 부를 축적할 수 있을 것 같고, 그것이 마치 이기는 것처럼 당장 우리 눈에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 성경은 가난과 부에 대해서 그 어느 것도 정죄하지 않습니다. 무엇이 더 옳다라고 말씀을 하지 않습니다. 부도 가난도 이 절대적인 개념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은 우리에게 확실하게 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없이 모아진 악한 재물은 결코 잃어버려질 것이다 라고 분명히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생명이 무엇입니까? 야고보 사도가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잠깐 보였다 없어지는 안개와 같으니라. 그것이 바로 우리의 생명의 본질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막의 신기루가 우리를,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것 같고 우리의 답답함을 해결할 것 같지만 그것을 쫓아가다 보면 결국은 우리는 패망합니다. 잠깐 보이는 것을 우리가 쫓아가다 보면은 이 신기루처럼 사라질 것을 우리가 따라간다 보면 그것이 마치 신, 승리의 길 같지만, 그것이 마치 이기는 것 같아 보이지만 결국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그 뜻대로 붙잡고 그 뜻대로 붙잡고서 이 세상 가운데서 어, 넉넉히 이겨나가는 것, 그 뜻을 붙잡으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지난 엊그제 함께 우리 귀한 자녀들이 이 유아 세례를 받았잖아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것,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 귀한 자녀들에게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가르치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따르면은 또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기업을 우리 가운데 얻게 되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여러분 모두 다 믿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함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아버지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이 이긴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이긴다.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듣는 것, 그 믿음이 이긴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잃어버려도 되는 것이 있고요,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지킬 수 없는 것이 있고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되는, 되는 것이 있습니다. 어, 잃어버릴 수 없는 것을 얻기 위하여 지킬 수 없는 것을 버리는 자는 결코 어리석은 자가 아니다. 이 말을 하고 에콰도르, 에콰도르 선교사로 헌신하여 이 아마존 정글에서 이십팔 세에 순교한 이 짐 엘리엇은 그것을 알았던 사람이죠. 그리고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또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들은 이것을 아는 사람들이요, 또 지혜로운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이 아버지와 아버지의 우리를 사랑하시는 권면과 또 세상에서 들리는 소리 가운데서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을 지키시고 또 잃어버려도 될 것을 잃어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그 지혜로운 마음을 선택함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의 복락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서 눈에 보이는 현실로 인해 시험에 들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열고 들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 믿음이 지혜가 이긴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최후 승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